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2장 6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잠언 22장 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은 잠언 22장 6절 말씀을 가지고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마도 부모님들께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보다도 자녀일 것입니다. 이로 인해 많은 부모님들은 자신의 인생의 그 중요한 가치를 자녀에게 두고 또 그들의 유익과 또 행복을 위해서 참고 인내하며 또 일하고 수고합니다. 그래서 그 자녀가 바르게 성장하고 또 잘 되면 큰 기쁨과 행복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녀가 반대로 반듯하게 자라지도 못하고 또 바르게 자라지도 못한다면 그 부모는 그 자녀로 인해 많은 근심과 고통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이 실제 이 세상 가운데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자녀의 교육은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많은 부모님들은 이 자녀 교육에 소홀하며 오직 학업만이 아이들이 배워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은 학업뿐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마땅히 행할 길, 마땅히 배워야 할 것들을 배워야 하며 또 그것을 배우지 못하며 자라난 아이들과 그 가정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얼마 전에 종영한 방송인데 그 스카이 캐슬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자녀 교육이 특히 부모가 자식에게 마땅히 가르쳐야 될 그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었습니다.
자녀의 행복과 그 자녀로부터 기쁨을 얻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하고 또 수고하지만 결국 아이에게 마땅히 가르칠 것, 그 아이가 마땅히 행할 것을 가르치지 않으므로 결국 그 부유하고 그 행복했던 그 가정들이 파괴되어 버리는 그러한 결과를 그 드라마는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드라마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현재 세상 가운데 이러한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람으로서 마땅히 배워야 할 것을 무시한 채 그저 좋은 대학과 좋은 성적에만 치중하는 부모님들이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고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사람의 마땅히 행할 길은 성경에 잘 교훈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무엇보다도 십계명에 우리가 아이들에게, 우리가 자녀에게 가르쳐야 될 마땅한 것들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십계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며 둘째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먼저 사람이 참 하나님을 섬기며 그에게 예배 드려야 할 것을 가르치며, 그것이 바로 1계명부터 4계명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찬송을 부르는 경건 생활로 잘 표현될 것이며, 이로 인해 우리는 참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 하는 것과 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 주일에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하는 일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게 해줄 것입니다. 경건은 우리의 시간과 돈과 재능과 생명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심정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건의 삶은 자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연히 되는 것이 아니고 가르치고 배우면서 훈련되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사도 바울은 경건을 연습하라, 경건을 훈련하라고 디모데전서 4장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부모가 먼저 성경을 읽고 또 교훈된 바를 자녀에게 가르쳐야 하며 자녀도 성경을 읽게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과 또 삶의 목적과 옳고 그름을 배워야 하며 무엇보다도 그를 통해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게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십계명은 또 이웃을 사랑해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내용이며 그것은 우선 부모를 공경할 것을 먼저 명령합니다. 가정에서 부모의 권위가 세워지고 질서가 있을 때 그 가정은 바르게 세워질 것입니다. 이는 가정뿐 아니라 사회에서도 또 국가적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위해 부모는 부모의 권위를 무시하거나 순종하지 않는 아이의 그 고집과 반항심을 어려서부터 교훈과 훈계를 통해서 꺾어야 합니다. 그를 통해 부모를 공경하고 그에게 순종하는 아이가 되게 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이 속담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교육학적으로 봤을 때도 3살 이내에 아이의 고집을 꺾지 않으면 3살 이후에 그 아이의 고집을 꺾는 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아이가 아직 어릴 때 부모는 부모를 공경하고 그 권위를 인정할 수 있도록 어려서부터 아이를 잘 가르쳐야 합니다. 또 성경은 우리에게 살인하지 말 것을 교훈합니다. 우리는 자기 생명이 귀함같이 남의 생명을 귀중하게 여기고 또 마음으로 남을 미워하거나 말로 남을 비방하거나 욕하거나 손으로 남을 상하게 해서 안 됩니다. 우리는 이런 행위가 나쁘다는 것을 어려서부터 가르쳐야 합니다. 나의 생명, 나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내 이웃, 내 부모, 내 형제 또한 소중한 사람이고 그들의 생명 또한 소중한 것임을 우리는 어려서부터 잘 가르쳐야 합니다. 또 우리는 아이들에게 간음하지 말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순결성과 정조를 귀중히 여김과 같이 남의 순결성과 정조를 존중하고 또 남녀간이나 동성간에 잘못된 그러한 성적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실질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이나 생각도 이러한 깨끗하지 못한 생각을 갖지 않도록 우리는 그 자녀를 잘 교훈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아이에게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에서 음란한 그림이나 글을 멀리하도록 가르쳐야 하고 이 세상의 음란 풍조에 물들지 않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음란함이 얼마나 큰 죄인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러한 정상적인 성적 행동 외에 다른 모든 성행위가 죄라는 사실을 아이들에게 잘 가르쳐줘야 됩니다. 요즘 이 사회는 더 이상 동성애를 죄라고 하지 않습니다. 동성애는 사랑으로 품고 또 사랑으로 보듬어 줘야 될 그러한 대상으로 바라보는 그러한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게 동성애자들이 동성애를 죄로 인식하지 못하고 축제를 벌이고 또 그러한 축제를 사람들이 호응하는 그러한 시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동성애는 분명 죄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우리는 어려서부터 아이들에게 잘 가르쳐야 합니다. 또 우리는 그 자녀에게 도둑질하지 말라는 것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재산이 중요함 같이 남의 재산을 존중해야 하고 또 노동을 귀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사람은 부지런히 일해서 돈을 벌어야 하고 놀면서 먹으려 해서는 안 됩니다. 부지런함은 미덕이며 게으름은 수치와 죄악이라는 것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또 우리는 거짓말이나 거짓 증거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명예가 중요함 같이 남의 명예를 존중하고 항상 정직하고 진실해야 됩니다. 또 우리는 남의 것을 탐내지 말아야 합니다. 탐심은 앞에서 열거한 계명들을 범하게 하는 모든 원인이 됩니다. 탐심을 버리기 위해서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는 것에 만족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또 범사에 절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내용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이것은 어린이들의 생활 규칙일 뿐 아니라 사람으로 태어난 우리의 어린아이들이 알아야 할 생활 지침이며 이것은 사람이 마땅히 행해야 할 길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님들은 이것을 아이들에게 잘 가르쳐야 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마땅히 가르쳐야 할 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구원에 관한 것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계신 것과 또 사람이 죄인인 것과 또 사람의 죄가 죽음과 불행을 가져왔고 지옥 형벌을 받을 만한 심각한 것이라는 것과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과 사람이 죄를 깨닫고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의 사함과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는 죄를 멀리하고 거룩하고 정직하고 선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장차 죽어도 다시 살아나고 복되고 영광스러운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이라는 것이 바로 복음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이며 특별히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할 매우 요긴한 일입니다. 마땅히 이 행할 것이다 라는 이 언어적인 뜻은 마땅히 행할 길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아이들이 마땅히 행할 길에서 그 아이들이 지금 현재 수준에서 그 아이의 그 상태에서 우리는 마땅히 그 아이가 행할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이는 그 아이의 이해의 정도에 따라 그 아이가 서 있는 그 위치에 따라서 모든 내용을 가르쳐야 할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아이들에게 가르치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처음에는 단순하고 쉽게 그리고 점점 자세하고 완전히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교육을 통해 훌륭한 인격자가 나오기도 하고 그렇지도 않기 때문에 우리는 어릴 때부터 자녀를 잘 가르쳐야 하며 또 그 자녀를 가르치되 부지런히 가르쳐야 합니다. 신명기 6장 6절에서 7절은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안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자녀 교육은 단 한 번 가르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기회가 되는 대로 반복적으로 부지런히 시시때때로 자녀를 가르치고 교훈해야 됩니다. 또 우리는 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한 가지씩 차근차근하게 구체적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다 아는 것도 차근차근하게 하나씩 설명하고 또 반복해서 설명하면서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또 부모는 아이에게 본을 보이면서 가르쳐야 합니다. 사람은 흉내를 잘 내는 존재이며 또 남에게 영향을 잘 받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아이는 부모의 인격과 삶을 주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경건하고 도덕적이고 인격적인 본을 보인다면 그 자녀 또한 그 부모의 그 도덕적인 면, 또 경건한 면, 인격적인 면을 본받게 될 것입니다. 또 부모는 아이에게 훈계와 책망도 하고 매도 들어야 합니다. 성경은 체벌의 필요성과 유익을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잠언 13장 24절에 매를 아끼는 자는 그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즉 때가 늦지 않게 징계하느니라. 잠언 22장 15절에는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혀 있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쫓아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 23장 13절과 14절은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 영혼을 스올, 곧 지옥에서 구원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 29장 15절에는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든 임의로 하게 버려두면 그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잘못하는 자녀에게 체벌을 통해서 징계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자녀를 체벌해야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이를 오인해서 자녀들에게 폭력을 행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를 훈계하고 또 자녀를 때때로는 체벌하되 그 자녀가 그 훈계와 체벌로 인해 노여움을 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4절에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이 말씀처럼 그 훈계를 당하는 아이들의 그 마음에 억울함과 분노가 잃지 않도록 그 아이의 잘못을 정확히 지적하고 그 잘못을 아이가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도록 훈계한 후에 우리는 그 아이에게 체벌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비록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지만 자녀의 교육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별히 오늘 사회에서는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오늘날의 사회는 인성교육, 도덕교육의 부재의 문제를 많이 말하고 있는 그러한 세대입니다. 그것은 물질 만능주의가 넘쳐나서 생기는 결과일 것입니다. 이처럼 경건 없는 사회에 좋은 인성교육 또 도덕교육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참된 자녀 교육은 하나님을 알고 경외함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사회의 문제는 가정에서 비롯되고 가정 문제는 바른 교육의 부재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즘에 인성교육, 도덕교육이 잘못되어서 그러한 것들이 없어서 사회가 너무 혼란스럽다 탓하기 이전에 나의 자녀, 가정에서 잘 가르치고 나의 가정에 있는 자녀들 먼저 내가 먼저 잘 훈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이 사회 가운데에서 그러한 좋은 인성과 좋은 도덕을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는 잘 훈육해야 합니다. 사회의 문제를 보면서 남을 탓하거나 이 사회를 비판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우리 자신의 부족 때문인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가운데 그 자녀를 바르게 교육시켜야 합니다. 자녀 교육의 주체는 국가가 아니고 또 교회도 아닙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자녀 교육의 주체는 바로 부모이며 또 그것도 아버지입니다. 사도 바울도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자녀 교육은 돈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 자녀 교육은 나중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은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후회하는 가정이 되지 않으려면 어릴 때부터 아이를 바르게 교육하는 길밖에 없으며 그것은 성경의 교훈에 따라 그 자녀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아름다운 가정, 행복한 가정, 부모가 자식을 공경하고 자식이 부모를 공경하고 또 그 부모는 그 자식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얻는 그러한 행복한 가정을 다 이루는 우리 동부교회 모든 권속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녀를 주시고 또 그 자녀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고 우리에게 교훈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에게 가르쳐야 될 그 기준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땅히 가르쳐야 될 그 교육에는 무관심하고 학업에만 열중하고 학업에만 아이들을 내몰므로 말미암아 그들의 학업이 쌓이는 만큼 인격과 도덕성이 쌓이지 않는 그러한 사회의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회의 탓도 국가의 탓도 남의 탓도 아닌 내가 내 자녀에게 마땅히 가르쳐야 할 그 길을 가르치지 않았음을 우리가 반성하고 회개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고 보여주신 그 말씀들을 자녀들에게 잘 가르쳐서 하나님의 자녀로 경건하게 살 수 있도록 가르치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